하이요. 저희 이제부터 저희 호칭, 여러분들 호칭을 우리들이라고 지을 거예요. 우리들님 안녕하세요. 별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집 소개할 건데요. 여기는 지금 삼촌방이에요. 그리고 제가 찍은 애기가 이렇게 있어요. 영상이 안 올릴 거고요. 지금 오늘은 집 소개를 할 건데요. 시작하러 가시죠. 고고싱! 일단은 이렇게 뚜껑 일단 모두 닫아줄게요. 뚜껑 하나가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손에 좀 많이 묻어요. 터졌어요. 자, 이렇게 사랑하지 않지. 여기는 거실입니다. 와, 돌아 돌리고 달리고. 여러분, 얼굴 공개해주고 싶으면 구독, 좋아요, 아니 눌러주시고 댓글에 얼굴 공개해주세요 라고 말해주시면 제가 얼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와. 그리고 여기는 그거 신발 신는 곳, 제 신발 신는 곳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우리 이모 방이에요. 이모 방이 있어요. 그럼 여러분 안녕.